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김원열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생자필멸이라 해서 죽음의 필연성에 대해서 다뤘죠. 이번 시간엔 회자 정리를 다루겠습니다. 회자 정리는 회는 만날 회자, 자는 사람을 뜻해요. 그래서 회자는 만난 사람은 이런 뜻입니다. 정자는 반드시 정자예요. 그래서 반드시, 예, 이 정자가, 그래서 요 뒤에 리는 헤어질 리입니다. 그래서 회자 정리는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듯이 회자, 만난 사람은 정, 반드시 그 리, 헤어지게 되어 있다. 헤어지게 마련이다. 라고 해서 사람이 살다 보면 누군가를 만나면서 어떤 일이 이루어지고 그럽니다. 그런데 그게 영원한 것이 아니라 회자는 만난 사람은 그것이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든 또는 부부 사이의 관계든 친구 사이의 관계든 회자는 반드시 리, 헤어지게 되어 있다. 왜 그러냐? 바로 사람이 살면서도 여러 가지 사정으로 헤어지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느 한쪽이 먼저 세상을 떠나면 이거를 사별이라고 하죠. 예, 이별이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살면서 살아있을 때 서로 헤어지기도 하고 또는 어느 한쪽이 죽어서 헤어지게 되기도 합니다. 이거는 인생에 있어서 반드시 그런 경향이 있는 거죠. 그런데 회자정리라 그랬을 때 헤어지게 되어 있지만 양쪽이 다 살아있으면 그러면 언젠가는 다시 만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회자정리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사별이 아닌 한, 죽음으로 그 이별이 이루어지지 않는 한 이 만난 사람들은 서로 그 소중한 인연, 왜냐하면 앞으로 어떻게든 이별이 이루어지니까 그 인연을, 만남을 소중히 여길 필요가 있죠. 그러면 아마 다른 사람을 대할 때 내가 알고 있는 사람 좀 자세가 달라질 겁니다. 예, 다음 시간에는 거자필반을 다루겠습니다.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